오늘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9장 57절에서 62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길 가실 때에 혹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는 저는 쫓으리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쫓으라 하시니 그가 가로되 나로 먼저 가서 내 부친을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가라사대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가로되 주여 내가 주를 쫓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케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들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한 주간도 주 안에서 평안하셨죠? 예, 오늘 저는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이전으로 돌아가는 신앙인은 절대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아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쟁기를 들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일평생 신앙생활을 해도 절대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아닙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은 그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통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영적으로 성장을 이루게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장을 이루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에 머무르는 것이 없습니다. 그 자리에 머뭇거리는 것도 없습니다. 이전에 내가 은혜를 받았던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그만큼 성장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제목이 이전으로 돌아가는 신앙인은 절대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아니라는 이런 말씀을 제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들은 생명이 있는 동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끝없는 변화와 역사를 이루는 전진만 있을 뿐입니다. 이처럼 성령으로 거듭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얻은 자들은 그날 이후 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매일 매순간 영적인 진보를 이루게 되는데, 영적인 진보를 전혀 이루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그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없기 때문에 진보를 이루지 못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그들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영적 진보를 이루지 못하는 것입니다. 육신의 생명을 갖고 태어난 우리의 삶을 살펴보면은 40년 전의 나와 오늘의 나를 비교해보면은 그 자체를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이루 말할 수 없이 그때와 지금은 모든 것이 다 달라졌기 때문에 그래요. 왜 달라졌습니까? 그만큼 성장하고 변화를 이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은 생명이 내 안에 잉태가 되면 그날 이후 끊임없이 자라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매 순간마다 자라나게 되는데 그 자라나는 과정을 통해서 성장이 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 이전의 수준으로 돌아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내가 이만큼 성장했기 때문에 내가 성장을 이룬 것만큼 그러한 상황 속에서 내가 계속적으로 앞으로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지 이전으로 돌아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성장을 했는데 이전으로 돌아간다. 그건 무슨 말이에요? 그 사람 속에 생명이 죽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생명이 살아있는 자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성장하고 변화를 이룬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이 세상에 태어난 그날부터 죽는 날까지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죽음보다 더한 절망의 환경 속에서 한순간도 쉬지 않고 자라가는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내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생명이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우리는 자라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죽기 살기로 싸워서 생명을 보존했는데 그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이전의 고통의 자리로 돌아간다. 있을 수 있는 일일까요? 없는 일일까요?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얻은 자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장성한 사람이 되기까지 주어지는 환경을 통해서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해 나가는 것처럼 예수를 믿고 거듭난 주님의 자녀들도 그렇게 변화를 이뤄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만큼, 깨달은 것만큼, 감동받고 눈물을 흘리는 것만큼 끊임없이 끊임없이 영적 성장을 이룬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떤 가운데 있어요? 그런 성장을 찾아볼 수 없는 것이 오늘 한국교회의 영적인 모습 아닙니까? 그냥 지식만 쌓아갈 뿐이에요. 왜? 자기가 경험해서 하는 게 아니라 다 남들이 써놓은 거, 다 남들이 증거해 놓은 걸 보고서 보고 듣고 배우고 깨달아서 그걸 내 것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지식이지 영적인 능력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생명이 있는 자는 반드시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이 내 생명 되기 위해서 나를 변화시키는데 올인한다는 거예요. 왜? 그 능력이 화중지병 같은 그림의 떡과 같아서는 안 되잖아요. 그 능력이 내 능력 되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약속하신 축복이 내 축복이 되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론적으로는 억만 가지를 다 알고 깨달았는데 그것이 나에게 아무런 영적 생명도 능력도 되지 않는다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아무런 의미가 되지 않지.
여러분, 아이는 태어나게 되면 자라나서 유치원을 들어가게 됩니다. 유치원의 과정을 마치게 되면 초등학교로 올라가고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까지 그 과정을 이뤄가게 됩니다. 그 아이는 유치원을 졸업하면 그 수준에 알맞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대학원을 졸업하게 되면은 그 유치원 아이가 성장을 이룬 것처럼 그 사람의 삶은 이전과 비교할 수 없는 또 다른 영역 속에서 또 다른 삶을 펼쳐가게 됩니다. 이렇게 성장과 변화를 이룬 것만큼 세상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지 절대 이전의 과정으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제가 한국교회를 바라보면서 가장 안타깝게 생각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거듭나게 되면 반드시 각 사람의 심령 속에는 예수님의 생명이 잉태가 되게 됩니다. 소속이 바뀌어지게 되고 육신의 자녀가 영적인 자녀가 되고 땅에 속한 자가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변화를 이루게 되고 악한 마귀의 종노릇 하던 자가 하나님의 의의 자녀로서 종노릇을 하게 됩니다. 일평생 육신에 속한 자로서 육신의 일을 추구하던 사람들이 영에 속한 자로서 영적인 일을 추구하는 사람이 돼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런 영광을 성령의 능력 안에서 온전히 누리는 자들이 거의 없다는데 영적인 심각함이 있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거듭나기 전에는 지식적으로 성경을 배우고 공부해서 깨달음으로 예수님을 알아갔다면 성령으로 거듭난 후에는 성령을 통해서 영적으로 깨달음으로 예수님을 알아가게 됩니다. 육신의 자녀가 육신의 양식을 먹고 끝없이 육신의 성장을 이루듯 성령으로 거듭난 주님의 자녀들도 영적인 양식을 먹고 끝없이 영적으로 자라나요. 그 영이 자라난다는 것입니다. 육신의 자녀는 세상의 지식을 따라 학문적으로 배우고 공부해서 지식을 쌓아가는 것으로 끝이 나지만 영적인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것만큼, 그것을 깨닫는 것만큼, 감동을 받는 것만큼 주님 앞에 철저하게 엎드려서 그 말씀이 내 말씀이 되고 내 생명이 되고 내 능력이 되기까지 그렇게 끊임없이 변화를 이루는 것이 바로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의 삶이라는 거예요. 육신의 자녀는 세상의 지식을 통해서 한 인간으로서 인격을 갖춰가지만 영적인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끝없는 영적인 변화를 이룸으로 성숙해 나가게 됩니다. 육신의 자녀는 아무리 이 땅에서 온갖 것을 배우고 공부해서 깨달아도 그 근본의 변화를 먼지만큼도 이뤄나갈 수 없지만 성령으로 거듭난 주님의 자녀들은 이전의 삶과 완전히 180도로 변화를 이루게 되는 이유는 옛사람의 죄악된 저주의 쓴뿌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으로 그 뿌리가 온전히 죽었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께 온전히 접붙임 바 되어서 예수님의 생명의 진액을 끊임없이 공급을 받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을 내려가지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성장과 변화를 이룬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예수를 믿는 자녀와 세상의 자녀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자녀의 삶은 한계가 있지만 영적인 자녀의 삶은 한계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그 심령 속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인격을 이루기까지 끊임없이 성령 안에서 영적으로 성장하고 변화를 이루게 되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세상의 지식은 깨달음의 한계가 있지만 영적인 말씀은 그 깨달음의 한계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육신의 사람들은 모든 과정을 이수하면 더 이상 배울 것이 없어서 그날 이후 성장이 멈춰지지만 영의 사람은 절대 멈춰지지 않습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새로워지고 또 온전해지고 깨달을수록 내 삶의 변화를 해서 몸부림을 치고, 그러니까 내 영혼은 날이 갈수록 새로워져요. 내 심령은 날이 갈수록 온전해져요. 내 영혼은 날이 갈수록 더 깊어지고 더 깊어지고 더 깊어지고 더 새로워지고 더 새로워지고 더 새로워지고 더 온전해지고 더 온전해지고 더 온전해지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더 새로워지고 더 온전해질까요? 우리의 성장의 목표는 내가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육신의 사람은 마치 높은 산을 올라가는 것처럼 그 정상을 향해 올라가지만 정상을 정복한 후에 어떻게 해요? 내려가는 것밖에 길이 없어요. 그런데 영적인 사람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 주님 나라까지 끊임없이 성령 안에서 매일매일 순간 자라나는 이유는 날마다 저 높은 곳을 향해서 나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빛과 사랑이 넘쳐나는 그곳을 향해 날마다 날마다 걸어가기 때문에 영적으로 성장하고 변화를 이루고 새로워지고 온전해지고 또 온전해지고 또 온전해지는 거예요. 언제까지? 주님 나라에 이를 때까지 우리는 새롭게 되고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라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과연 자라나고 있냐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절대 아니거든요. 이 사람 안에 영이 산 사람인지 죽은 사람인지를 금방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분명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무런 영적 변화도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남들의 변화된 얘기를 듣고 내가 마치 변화된 사람처럼, 마치 내가 그런 사람이 된 것처럼 착각을 해. 절대 이것은 변화된 것이 아니에요. 변화는 남의 얘기 듣고 변하는 게 아니에요. 내 심령 속에 계신 예수님을 통해서 변화를 이루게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나를 성장시키는 분은 바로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세요.
성령님을 통해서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내 심령을 변화시키는데 올인을 하게 되는데, 나를 주장하시는 분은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나를 주장하시기 때문에 내가 주님 앞에 엎드려서 몸부림을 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내가 성령님에 의해서 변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만일 이런 과정을 여러분의 삶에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면 여러분은 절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예수님의 생명이 여러분 안에 존재되지 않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있는 자들은 반드시 저와 같이 이런 영적 과정을 이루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고 거듭난 주님의 자녀들의 변화에는 끝이 없습니다. 이 세상 끝나는 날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인격을 이루기까지 끊임없이 성장하고 변화를 이루어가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한국교회는 어떤 가운데 있을까요? 성령의 능력 안에서 영적으로 날마다 새로워지고 온전해지고 변화를 이루게 되고 그 능력을 체험받아 하나님의 의를 온전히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요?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너도 배우고 나도 배우고 공부해서 깨닫고 나면 더 이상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지 못해요? 영적으로. 왜 영적으로 하지 못할까요? 영적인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십자가의 능력을 내 삶에 나타내는 것은 이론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성령의 능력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성령의 능력으로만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의 구원의 영광은 어떻게 누릴 수 있어요? 내가 공부하고 배우고 깨달아서 학문적으로 내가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그 영광을 누리는 거예요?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 안에서 그 구원의 영광을 내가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은 우리의 생명이 되고 능력이 되는 거예요. 나를 변화시키고 나를 온전케 만드시고 나를 날마다 주님의 능력 안에서 새롭게 만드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세요. 그래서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내 삶은 날마다 새로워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떻게 과거에 옛사람의 제약된 소욕이 나를 주장할 수 있습니까? 매일 매순간 영적으로 내가 깨트려지고 부서지고 녹아져서 변화를 이뤄나가고 있는데, 어떻게 내 심령이 매일 매순간 영적으로 비워지고 씻겨지고 있는데 어떻게 똑같은 삶을 살아갈 수가 있어요? 영적인 영광된 능력은 내 심령이 깨지고 부서지고 녹아지고 비워지고 씻겨지는 것만큼 성령 안에서 내가 그 영광을 누리게 된다면 매일 매순간 영적으로 변화되고 새로워지는 내 삶에는 그 영광이 더해질까요? 아니면 현상 유지가 될까요? 아니면 이전보다 못한 삶을 살까요? 이전과 비교할 수 없는 삶을 살아가요. 매일 매순간 영적으로 새로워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결국에는 것은 만사의 모든 일에 승리를 이루게 하시는 성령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친히 주장하사 이전에 옛사람의 죄악 가운데 살아왔던 그 저주식으로 온전히 재감받기까지 나를 붙잡고 씨름하시기 때문에 이런 놀라운 영광을 내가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고 거듭났다고 하면서도 더 이상 영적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성품을 이루기까지 인격적인 변화가 이루어지지 않는 사람들은 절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이 아니에요.
어린아이가 태어나서 수많은 세월이 지나면 한 인간으로서 인격체를 가진 장성한 사람으로 세상을 감당하는 사람으로 변화를 이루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안에 잉태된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는 어린아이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었는데 그 심령 속에 성령 능력이 임하시게 되면 우리의 시간의 분초, 우리의 세월의 연조를 따라 그 삶은 날이 갈수록 더 성숙해지고 변화되어서 이전에는 세상을 감당하지 못하고 늘 넘어지고 자빠지던 사람들이 세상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고, 이전에는 죽어도 용서를 못하는 사람이 용서가 식은 죽 먹기보다 쉬워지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를 이루어간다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사람으로 성장되고 변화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능력이 있느냐? 너무너무 안타까운 것은 30년 전에도 자식하고 싸우면 틀어지고 원수 맺어서 일주일이고 한 달이고 말을 안 하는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30년 동안 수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감동하고 눈물을 흘리고 수많은 날 주님 앞에 가서 기도했는데도 그 심령이 30년 전하고 똑같다는 겁니다. 여러분 같은지 아닌지 여러분 한번 살펴보세요. 제 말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여러분 30년 전에 화냈던 거 똑같이 화내잖아요. 30년 전에 열받았던 거 똑같이 열받잖아요. 30년 전에 용서하지 못했던 거 지금도 용서 못해요. 30년 전에 원수 맺었던 거 지금도 똑같이 원수 맺어요. 이 사람이 예수 믿고 거듭난 사람입니까? 예수를 믿고 거듭나서 성령을 통해서 그 심령이 철저하게 영적으로 깨뜨리고 부수고 녹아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갖춘 사람입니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30년 동안에 낙수물이 떨어지면 바위가 패여요. 30년 떨어진 것만큼 그 단단한 돌도 패이게 되는데 죄악된 인간의 마음은 먼지만큼도 변화를 안 이루어요. 여러분, 이 처참한 얘기를 제가 해드리는 겁니다. 죄악된 인간은 죽어도 억만 가지를 깨달아도 속사람의 심령이 변화를 이루지 못해요. 사실인지 아닌지 여러분의 삶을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온갖 집회와 각종 세미나와 각종 모임을 통하여 성경을 배우고 공부해서 만사의 모든 것을 깨달아서 정리해서 머릿속에 집어넣기만 하는 사람은 절대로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람은 내가 깨달은 것만큼, 내가 감동받은 만큼 그 영광된 은혜가 내 삶에서 이루어지기 위해서 끊임없이 주님 앞에서 몸부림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동안 받았던 은혜 어떻게 하셨습니까? 받았던 은혜만큼 그 영광된 은혜를 내가 누리기 위해서 주님 앞에 죽기 살기로 몸부림치신 적이 있어요? 그것을 내 안에 이루기 위해서 죽기 살기로 영적 싸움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만큼 그 은혜가 내 은혜 되고 내 영광이 되고 내 축복이 되기 위해서 나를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어떻게 변화시켜요? 내 심령을 깨트리는데 올인한다는 겁니다. 내가 안 깨지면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하나님의 은혜를 억만가지 깨달아도 그 은혜는 내 안에 생명이 되고 능력이 되질 않아요. 그래서 나를 깨트리는데 올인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은 죄와 사망에서 온전히 해방된 자들이기 때문에 일평생 내 안에서 나를 주장했던 사탄의 모든 저주의 세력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온전히 제거함 받기까지 끊임없이 주님 앞에 몸부림친다는 거예요. 내 안에 사탄의 저주의 세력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그 저주의 세력이 나를 주장하니까 여전히 옛사람의 저주의 고통 속으로 나를 이끌어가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제거하는 데 올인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온 세상을 다 돌아다니며 온갖 은혜를 다 깨닫고 감동받고 눈물을 흘렸을지라도 만사의 모든 일에 승리를 주시고 영원한 자유와 기쁨과 해방을 얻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이루기 위해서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죽기 살기로 깨트리지 않는 사람은 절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 장성을 이루는 인격으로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 매일 매순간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엎드려서 몸부림쳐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가장 이 문제를 영적으로 심각하게 보는 이유는 육적인 것을 얻기 위해서 죽기 살기로 몸부림을 치는데 영적인 것을 위해서는 죽기 살기로 몸부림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육신의 삶의 평안함을 위해서는 죽기 살기로 싸우는데 영적인 평안함을 얻기 위해서는 죽기 살기로 싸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영적인 심각함이에요. 여러분이 구하는 모든 기도의 주제는 무엇입니까? 육적인 것입니까? 영적인 것입니까? 여러분이 만일 육적인 생명을 보존해서 죽기 살기로 싸우는 것만큼 영적인 변화를 위해서 죽기 살기로 싸우지 않는다면 성령으로 거듭난 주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을 위하여까지 그렇게도 끊임없이 몸부림치고 발버둥치고 애를 쓰고 힘을 써야 하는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악한 마귀 세력과 영적 싸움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영적 전쟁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통해서 그 영적 전쟁에 승리를 이뤄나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배우고 공부하고 깨달은 말씀을 통해서 나를 변화시키는데 올인하는 이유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 자들은 그 생명이 주의 성령 안에서 끝없는 영적 승리를 위해서 끊임없이 내 심령을 변화시키는데 올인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왜 우리가 매일 매순간 죽게 살기로 싸우느냐? 그건 육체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싸운다 그랬습니다. 이와 같이 왜 우리가 영적으로 매일 매순간 싸워야 돼요? 영적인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싸우는 거예요. 왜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나를 깨뜨리기 위해서 발버둥을 칠까요? 내가 깨뜨려야 내 생명이 능력이 되어서 악한 마귀의 세력과 싸우게 되고 생명의 보존을 이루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사람, 내 안에 영의 생명의 사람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주님 앞에 몸부림칠 수밖에 없어요. 악한 마귀의 세력으로부터 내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악한 마귀 세력에 내 생명을 빼앗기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모든 것이 다 끝이 나는데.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전으로 돌아간다는 것은 다시 이전의 수로 돌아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도 오랜 세월을 각종 예배를 드리고 각종 훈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전으로 돌아가는 자들은 어떤 자들이에요? 그 안에 생명이 없기 때문에 이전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래도 수많은 날 말씀을 배우고 듣고 배우고 깨달아서 감동받고 눈물을 흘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생명이 없기 때문에 변화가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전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만일 이 사람이 변화를 이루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영적 변화를 위해서 몸부림치겠죠. 근데 아무리 발버둥을 치고 몸부림을 쳐도 변화가 안 일어나니까 이렇게 주저앉아 버리는 거예요. 그럼 그 안에 생명이 있는 사람은 몸부림치고 발버둥을 칠수록 변화를 이룰까요? 이루지 못할까요? 변화를 이루게 돼요. 그러면 그 안에 생명이 없는 자는 변화해서 몸부림치고 발버둥을 치면 변화를 이룰까요? 변화를 이루지 못할까요? 먼지 많고도 변화를 이루지 못해요. 그러니까 내 삶이 일평생 신앙생활을 해도 이전의 삶과 내 심령의 인격이 먼지 많고도 변화를 이루지 못한 사람은 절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 아니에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그러게도 수많은 날 발버둥 치고 몸부림을 쳤지만 변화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한국교회는 대학을 졸업한 사람은 고등학교로 다시 돌아가는 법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전으로 돌아가는 사람이 거바지라는 거예요. 이것은 진짜 성령으로 거듭남을 경험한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것을 스스로가 나팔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안에 영적인 생명이기 때문에 더 이상 영적인 성장을 이루지 못하고 이전으로 돌아가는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지금 영적 상태는 어떤 가운데 계십니까? 여러분의 신앙은 신자로서 40년 전과 10년 전과 1년 전과 오늘은 우리의 구원의 주관자가 되셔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영적으로 성장시켜주시는 성령의 능력 앞에서 어떤 인격의 변화를 이루고 계십니까? 예수를 믿어온 연점만큼 성장과 변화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이루는 사람이 되셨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은 쟁기를 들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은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전으로 돌아가는 신앙인은 절대 성령으로 거듭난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30년 전에 받았던 은혜의 자리로 다시 돌아간다는 것은 30년 동안 그 사람에게 영적 진보가 먼지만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을 스스로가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30년 전에 은혜를 받았는데 30년이 지난 후에 다시 그 옛날의 그 자리로 돌아간다는 얘기가 뭡니까? 이 사람은 30년 동안에 영적인 진보가 먼지만큼도 없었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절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 아니에요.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30년이 지나게 되면 30년 전과 지금은 비교할 수 없어야 됩니다. 그런데도 한국교회는 30년 전으로 다시 돌아가는 사람이 거반, 제가 보기에는 99.99%예요. 너무 안타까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처참함의 결국을 지금 한국교회가 나타나고 있는데도 이거를 영적으로 분별하고 구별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아무리 이 말씀을 증거를 해도 그 안에 영의 생명이 없기 때문에 제 말을 못 알아듣는 거예요. 너무 안타까운 얘기 아닙니까? 아니, 어떻게 30년이 지났는데, 아이가 태어난 30년이 지나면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 세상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는데 어떻게 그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있는 사람이 30년이 지났는데도 영적인 성장과 변화가 안 일어날 수가 있어요. 우리의 구원을 완성시켜 나가시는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나를 주장하고 계시는데 어떻게 내가 변화가 안 될 수가 있어요. 30년 동안에 그 수많은 영의 양식을 먹고 수많은 영적인 깨달음이 있고 수많은 감동을 받았을 텐데 어떻게 영적 수준이 30년 전이나 지금이나 다를 바가 없어요. 절대 있을 수가 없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성령 능력 안에서 온전히 거듭남으로 변화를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인격을 가진 자로서 악한 마귀의 지배하는 세상 속에서 만전만승을 이루는 복된 주님의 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